예, 안녕하십니까. 홍인표입니다. 네, 오늘은 작업 내용을 전부 알아야 하는 이유란 주제로 영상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일단 이거는 좀 건설적인 내용입니다. 공사. 근데 이게 꼭 공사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안전 파트인 분들도 해당이 많이 되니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안전 한 4년 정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뭐 많이 부족했죠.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했던 게 작업 내용을 정말 많이 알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 현장 돌아다니면서 어떤 작업 하는지 팀장님들한테 물어보고, 만약에 작업 내용이 거의 일정한 곳에서 진행한다 그러면은 내일 작업 뭐 하는지, 인원 몇 명이 투입이 되는지 이런 걸 꾸준히 물어봤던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볼게요. 고수작업대란 장비를 사용한 작업을 해요. 그러면 거기에 대한 안전수칙이 나오잖아요. 그걸로 이렇게 안전을 이렇게 볼 수 있었던 거고, 예를 들면 비계 설치 작업을 한다, 어떤 포인트에서. 그러면은 어디 공종이랑 겹치는지, 뭐가 위험한지 이런 거를 그냥 계속 머릿속에 그려놓고 전 계속 적으면서 다녔어요. 정말 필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니까 아, 여기 이 포인트는 어떤 게 위험하고 어떤 걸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 이런 걸 좀 알 수 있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예, 그래서 안전한테도 작업 내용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, 그리고 작업자 입장으로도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. 예를 들면은 덕트 설치를 한다. 그러면은 덕트 설치에 필요한 공구가 뭔지, 그러면은 어떻게 작업을 진행해야 되는지, 몇 열에서 작업을 하는지 이거를 사전에 다 알잖아요. 그러면 그게 머릿속에 그려져요. 그러면은 또 공사관리자 입장으로 말씀을 드려보면은, 아, 오늘 작업이 여기니까 타 공종, 그러니까 타 업체, 뭐 예를 들면 설비를 본인이 담당하고 있다 그러면은 건축이랑 전기랑 이렇게 똑같은 열에서 겹치면은 어떻게 풀어갈지, 뭐 도면 수정을 할 수 있는 게 있는지 없는지, 예를 드는 거예요. 그런 걸 알려면은 작업 사항을 전부 다 알아야 돼요. 그냥 알면 안 돼요. 아, 오늘 대충 덕트 설치하네? 이거 안 돼요. 덕트 설치를 하니까 어떻게 어떻게 할 것이고, 여기 설치할 땐 뭐가 필요하고, 그리고 뭐가 위험한지 이런 걸 다 계산을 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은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, 일단 본인이 그냥 흘러가는 대로 일했다 하시는 분들은 아, 내가 놓친 게 이런 거구나라고 생각을 하고, 그러면 오늘부터는 오늘 작업 내용과 내일 어떤 작업을 할지 그냥 좀만 관심을 가지면 돼요. 저는 뭐 인지 능력이 굉장히 딸리거든요. 진짜 저도 인정해요. 상황에 대한 인지를 잘 못해요. 굉장히. 상황 판단도 좀 많이 느려요. 그래서 계속 적어요. 그냥 작업이 뭔지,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 플랜을 짜놓고 해요. 이게 제 스타일이에요, 이거는.
그러니까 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, 좀 만약에 본인이 건설업에 종사한다, 좀 여러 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네, 좋아요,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